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오늘은 아, 자, 지금 막 내려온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서 빨리 <laughs> 택배를 뜯자마자 내려오자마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격도 너무 괜찮고요. 지금 한창 다육이들 많이 구매하시고 분갈이도 하시고 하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자, 예쁜 아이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이 아이들은 지금 다 현재 풀분에 심겨 있기 때문에 뽑아서 식물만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아이부터 만나볼게요. 자, 첫 번째 아이는 키르히네시아입니다. 키르히네시아. 이 아이는 어, 외두가 아니고 지금 군생이죠. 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지금 얘가 완전 연한 노랑빛으로 이렇게 지금 내고 있고 겉에는 살짝 살구빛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위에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두로 생긴 아이 너무 여리여리하고 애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진짜 갖고 싶을 만큼 이렇게 너무 예쁜 색감을 내고 있는 키르히네시아. 이 아이는 지금 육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 있는데요. 풀분을 지금 가득 넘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이 두, 어, 이 두의 나이가 있고 지금 요거는 삼 두예요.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자, 둘 다 포트를 지금 가득 차는데 이 아이는 작은 아이로 세 개, 요렇게 크게 두 개. 자, 요런 아이. 자, 키르, 어, <laughs> 키르히네시아 군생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보시고 문자로 주문해 주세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벨루카입니다. 벨루카가요. 자, 이렇게 군생이에요. 이 아이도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딱 봐도 얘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빨간 라인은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있고, 지금 얼굴 클로즈업 하면 자, 안에는 연두 연두. 지금 큰 애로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연두, 그 다음에 오렌지, 빨강. 자, 이렇게 삼 두로 되어 있는 벨루카. 요거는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가득 찹니다. 너무 예쁘죠? 자, 벨루카 다시 한번 슉 보여드릴게요. 벨루카고요. 자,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은요, 엠버로즈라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도 군생이에요. 지금 무려 두수가 한, 둘, 셋, 넷, 다섯. 자, 오 두입니다. 오 두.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 있고요. 자, 얘가 흔하지가 않는 아이예요. 자, 저도 검색해서 찾아는 봤는데 흔하지가 않고 몇 개 없어요. 거의 신상에 가까울 정도로 그런 아이인데 얘는 색감이 참 특이합니다. 자, 보시면 여러 가지 색감을 다, 어, 다 내고 있어요. 안에 보시면 연두, 그때 보시면 여기 중간 부분에 보라, 연보라, 오렌지, 여기 이렇게 보면 핑크. 자, 이렇게 두수가 오 두나 되고요. 자, 이렇게 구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 차는 엠버로즈. 너무 예쁘죠? 색감이 참 환상적인 것 같아요. 이쪽에서도 보면 얼굴이 이렇게 세 개, 뒤에 두 개, 이렇게 엠버로즈입니다.
그 다음 또 예쁘게 생긴 이 아이는 아이리쉬 민트라는 아이고요. 이것도 역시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 있어요. 자, 아이리쉬 민트 보시면 자, 잎장이 이렇게 거꾸로 된 하트 모양 보이시나요? 하트 모양. 잎장이 너무 귀엽게 생긴 아이리쉬 민트. 자, 보세요. 원래 보통은 잎장이 여기 이쪽 면이, 이쪽 면이 안쪽 면처럼 그렇게 생겼잖아요. 잎장이 볼록하게. 얘는 이렇게 뒤집어진 모양. 그래서 참 예쁘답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너무 예쁘게 생겼죠. 큰 코사지, 브로치 같은 <laughs> 그런 느낌. 자, 아이리쉬 민트고요. 이 아이는 금액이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 요 녀석은 자, 예쁜 아이보리죠. 아이보리. 요것도 구 센티미터 포트고요. 아이보리가 얘가 외두가 아니고요, 군생입니다. 지금 보시면 중간에 요렇게 큰 아이가 하나 있죠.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요쪽에 까꿍 하나 나오고 있고, 자, 돌려봅니다. 자, 요쪽에도 까꿍, 아래쪽에도 까꿍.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예상되는 두수만 하나, 둘, 셋, 넷, 오두. 조금만 더 있으면 오두로 성장할 것 같은 어, 요 아이가 아이보리. 아이보리도 참 인기 있죠. 자, 옆모습 잎장이 정말 오동통하고요. 너무나 예쁜 아이보리입니다. 연한 핑크빛 라인 싹 올라오고 있죠. 자, 요거 아이보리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또 <laughs> 색감이 너무 예쁜 요 아이는 화이트 샤넬입니다. 요것도 구 센티미터 포트예요. 자, 화이트 샤넬을 볼게요. 지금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짠! 요것도 젖혀보면 자, 안쪽에 색감이 정말 예쁜 투명한 노란빛, 연한 노란빛에 자, 핑크빛도 살짝 내고 있고, 자, 색감이 이렇게 오모한 아이죠. 자, 겉에는 초록도 나, 어, 나타내고, 자, 컬러감 보세요. 자, 위에서 보시면 요런 아이. 어, 저번에 제가 한번 데리고 올 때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싹 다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들어왔는데, 자, 얘도 금방 빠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얼굴이 너무너무 예뻐요. 자, 요 아이 화이트 샤넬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어, 그 다음 요 아이도 화이트 샤넬인데요. 자, 같은 포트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 있는데 요거는 자, 외두 아니고요. 자, 옆에 보시면 자, 요 아이는 이두입니다. 이두. 자, 요 아이도 드리고 있어요. 자, 이두인 아이 얘도 컬러감 볼게요. 자, 잎장 뒷면, 자, 속잎장 너무 예쁘죠? 진짜 얘 실물로 보시면 진짜 너무 예쁘실 거예요. 자, 화이트 샤넬이고요. 요 이두 아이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 이 아이는 아방가르드입니다. 아방가르드. 자, 잎장이 정말 동글동글 동실한 정말 빵빵한 요런 아이인데요. 얘도 너무나 너무나 똥똥하니 너무 귀여워요. 자, 보시면 잎장이 이렇게 터질 듯이 색감도 이렇게 핑크빛, 보랏빛 이렇게 다 내고 있으면서 이것도 구 센티미터 포트인데 포트를 이렇게 넘어가죠. 자, 얘는 이렇게 이두가 아니고, 자, 여기 보시면 열심히 열일하고 있어요. 저기 안쪽에도 그리고 돌려보면 여기도, 자, 이렇게 엄청 동글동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아방가르드. 너무 귀엽죠? 자, 요 아방가르드는 어, 보내드릴 때 어, 뭐죠? 랜덤이에요. <laughs> 딱 요 아이가 가는 게 아니라 요 아이가 나가고 나면 수형이 조금 다른 아이, 금액은 같고 거의 비슷한 아이 그런 아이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방가르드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 또 예쁜 요 아이 레드탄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보자마자 얼굴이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 레드탄이고요. 금액은 육천 원입니다. 자, 잎장이 이렇게 환엽처럼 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 얘도 전체가 붉은빛. 자, 이렇게 내는 아이 참 예쁘게 생겼죠? 레드탄이고요. 잎장 뒷면, 자, 이렇게 감상할게요. 너무나 진짜 꽃보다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레드탄이고요. 요 아이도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비슷한 사이즈 비슷한 아이입니다. 레드탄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 또 들어온 아이 독일 샴페인, 독샴이라고 하죠. <laughs> 독일 샴페인인데요. 일단 먼저 금액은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독일 샴페인 얼굴 참 예쁜 거 아시죠? 정말 진하게 어, 묵어가지고 물들었을 때 진짜 안쪽, 요 안쪽에 생장점 여기 색감하고 요 둘레 색감하고 완전 반전, 정말 매력적인 아이거든요. 자, 요 아이도 한번 볼게요. 지금은 색감이 조금 연해요. 근데 안쪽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보랏빛 진하게 자주빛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자, 요것도 구 센티미터 포트고요. 자, 요것도 들어서 한번 볼게요. 얘 보면 이렇게 작은 애기들을 데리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얘 그럼 이두가 되겠는데 이 아이도 독일 샴페인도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이렇게 독일 샴페인 정말 한번 키워보세요. 어, 변하는 색감에 따라서 정말 와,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코로나입니다. 키워보는 재미가 쏠쏠하실 거예요. 독일 샴페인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 자, 등을 맞대고 있는 요 잎장이 널따랗게 생긴 요 아이는 런요니죠. 런요니. 발음 이상한 거예요. 런요니. <laughs> 자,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고요. 자, 요 아이도 참 이 색감이 은은하게 물드는 그런 아이인데, 자, 이렇게 이두로 등을 맞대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도 화분에 딱 맞게 심어서 딱 놓으면 정말 예쁘거든요. 자, 들어서 보면, 아, 이 포트가 지금 몇 센치 포트냐면 요거는 포트 사이즈 좀 있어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 되네요. 자, 여기 이렇게 가득 차는 런요니. 자, 여기 잎장 다시 한번 보시면 살짝 살구빛 이렇게 은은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장 모양이 참 예뻐요. 널따라 해가지고. 자, 런요니고요. 이 아이도 어, 랜덤으로 지금 주문하시는 아이들은 지금 몇 개씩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데리고 와서 어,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아이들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런요니 금액은 칠천 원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 레드콘이에요. 레드콘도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죠. 레드콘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사계절 내내 이렇게 붉은 빛이 나, 내는 아이인데, 자, 이 아이도 색감이 이렇게 붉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이 올라있죠. 옆에 얘는 자구도 하나 달고 있어요. 애기도. 애기가 애기를 달고 있는 듯. 자, 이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 요것도 육 센티미터 포트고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옆모습도 진짜 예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 예쁜 레드콘이고요. 자, 요 아이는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 요거, 자, 요것도 인기 있는 아이죠. 비엘라 젤리입니다. 자, 비엘라 젤리가 요거는 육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어, 육 센티미터, 어머, 육 센티미터, 그죠? 어, 맞아요. 육 센티미터 포트인데, 자, 얘도 입장이 똥똥하면서 얘가 납작한 아이인데, 자, 요 아이, 얘도 얼굴이, 어, 전체적인 빛깔 자체는 살구, 좀 여리여리한 그런 아이. 자, 그렇게 생긴 아이거든요. 자, 지금 요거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발음, <laughs> 육 센티미터짜리 포트고요. 요 아이는 비엘라 젤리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요것도 비엘라 젤리입니다. 자, 얘는 지금 십 센티미터가 넘는 포트. 어, 십 센티미터 포트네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 있는데요. 얘는 사이즈가 많이 큰 아이예요. 옆에서 비교하면 지금 옆에 아이랑. 자, 그리고 사이즈 많이 크고 잎장을 가까이 가져가 보면 완전 반짝반짝하죠. 광이 나는데요. 자, 요런 아이. 자, 윗모습 비엘라 젤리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오렌지빛으로 살짝씩 이렇게 올라오면서, 자, 요런 아이 얼굴이 너무 오동통하고 너무 예쁩니다. 색감이. 자, 비엘라 젤리. 요 비엘라 젤리는 만 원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 프리즘이라는 아이입니다. 프리즘. 자, 요것도 십 센티미터 포트? 이거 아니군요. 십일 센티미터 포트인데 포트 이렇게 가득 차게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 사이즈 크죠? 자, 프리즘이고요. 자, 요 아이도 지금 꽃대로 쇼 올라와 있네요. 자, 프리즘 가까이 볼게요. 얘도 참 예쁘죠? 네, 안 예쁜 애들이 <laughs> 없는 것 같아요. 다 예뻐요. 지금 프리즘도 일단 이렇게 큰 아이가 하나 있는데 지금 외도가 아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쪼로로 쪼로로, 자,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있었고 또 봤더니 이쪽에도.
이게 꽃대는 아니겠죠? 자, 이렇게 넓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자구 같은데, 자, 이렇게 군생을 이루면서, 자, 군생 이루는 모양도 특이하죠. 요 밑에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쁜 프리즘이고요. 자, 옆에서 색감 한번 보세요. 뒷면에 전부 다 붉은빛, 핑크, 진한 핑크빛으로 다 물이 다 올라와 있죠? 자, 요런 프리즘. 자, 화분에 얘도 심어 놓으면 여기 자구들이 크면서 엄청 이뻐질 것 같아요. 금액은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자, 이 아이는 레티지아죠. 리테지, 아, 레티지아. 자, 레티지아도 색감이 정말 정말 예쁜 아이죠. 자, 겉에가 전부 다 진하게 빨간색으로 샥 올라오는 아이인데, 자, 지금 이 아이도 붉은 라인을 다 예쁘게 이렇게 그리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포트가 조금 큰 편이에요. 포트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포트인데 포트 이렇게 가득 찹니다. 두수도 제가 미리 세어봤거든요. 한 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가들도 이렇게 막 나오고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득 차거든요. 옆에도 쪼쪼쪼 밑에 밑에 저 밑에 아가들도. 자, 레티지아고요. 자, 꽃들이 이렇게 슉 이렇게 올라와서 <laughs> 화분에 심어놓으면 얘도 참 멋있겠죠. 자, 레티지아도 물드는 모습 보면 참 환상적인 아이. 자, 그런 모습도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레티지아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요 아이 멀로 샤넬입니다. 멀로 샤넬. 요거는 구 센티미터 포트예요. 아닙니다. 팔 센티미터 포트예요. <laughs> 팔 센티미터 포트에 멀로 샤넬이 이렇게 앉아져 있는데요. 멀로 샤넬은 자, 가까이 보시면 입장이 이렇게 줄무늬처럼 이렇게 각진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 멀로 샤넬. 자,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자, 속립장도 보시고, 요 멀로 샤넬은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멀로 샤넬. 자, 요 아이는 아까 앞쪽 아이보다 사이즈가 크죠. 두 개 비교해보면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엄청 더 묵었죠? 엄청 쨍쨍하게. 자, 이렇게 되는 아이예요. 자, 색감 붉은빛 예쁘게 올리고 있고, 잎장도 오동통하니, 지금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제법 큰데 사이즈만 재보면 지금 십 센티미터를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멀로 샤넬이고요. 이렇게 옆에서 보시고 보시고 막 화분에 막 앉히고 싶지 않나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꼬부리 이 아이는 알부카스피랄리스, 맞죠? 알부카스피랄리스. <laughs> 자, 이름도 깁니다. 자, 얘는요, 어, 지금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 있는데 꼬부리. 자, 이 컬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죠. 이렇게 꼬불꼬불 컬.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자세히 봤더니, 자, 구근이 지금 네 개로 보-, 네 개, 큰 게 제법 큰 사이즈가 네 개로 세 개 <laughs> 보여. 얘는 정말 크죠, 구근 자체가. 자, 요런 아이는 데리고 가시면 그냥 분리해서 자, 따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거 하나, 그다음에 요 뒤에 하나, 요 옆에 하나. 어, 이렇게 하면 컬도 예쁘게 자리 잡으면서 꼬불꼬불꼬불하게 이렇게 생길 것 같은데, 요 아이도 꽃 피니까 참 은은히 매력 있더라고요. 거의 화이트, 연한 핑크 이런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던데, 자, 컬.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한 포트 자체가 엄청나게 큽니다. 자, 요 아이는 만 천 원에 보내드리고요. 꼬불꼬불꼬불이. 자, 매력적인 요 아이 한번 키워보십시오. 그 다음 아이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자, 금액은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일단 요 위에서 봤더니 두수가 육 두나 됩니다. 큰 아이 하나, 이렇게 두 개, 여기 두 개, 뭐죠? 세 개, 네 개, 다섯, 그 다음에 요 뒤에 여섯. 자, 육 두나 되는 매직잼 골드. 요것도 색감이 요 가운데가 노랗게 되는 게 참 예쁜 아이죠. 자, 위에도 한번씩 돌려볼게요. 자, 여기는 붉은빛도 지금 올라오고 있으면서, 자, 색감이 정말 예쁜 매직잼 골드. 자, 요 아이는요. 자, 이렇게 뽑아서 식물만 이렇게 보내드려요. 위에서 보시면 정말 예쁩니다. 그 다음 요거는 자, 리틀잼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리틀잼 금. 자, 요것도 잎장이 너무 예쁜데요. 얘도 지금 색감이 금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색감이 올라오고 있어요. 금줄도 이렇게 보이고 금기. 자, 색깔 예쁘죠? 자, 얘도 자체도 색깔이 보랏빛, 오렌지빛, 초록빛 이렇게 노란빛 이렇게 다 내고 있거든요. 잎장이 이렇게 쪼막쪼막해요. 보시면 요런 거는 합식할 때도 이렇게 사이사이에 많이 쓰이잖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 예쁜 아이. 자, 예쁩니다. 리틀잼 골드. 아, 리틀잼이 아니고 리틀잼, <laughs> 리틀잼 금. 자, 꽃대도 이렇게 예쁜 노란 꽃을 이렇게 올리고 있네요. 자, 이 아이는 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한 포트 가득합니다. 얘는 분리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요거는 마디바죠. 마디바. 자, 프릴이 예쁘게 잡히는 마디바고요. 자, 요거는 사천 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요것도 보시면 꼬불꼬불 꼬부리가 되려고 주름을 잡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자, 마디바도 손톱이 은근히 매력있죠. 잎장 이렇게 탁 뒤집어서 손바닥 모양으로 손바닥을 뒤집은 듯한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 마디바. 얘도 너무 매력 있어요. 자, 요 마디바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 아이는 라자가 금이에요. 라자가 금. 자, 딱 봐도 두수가 엄청 많죠. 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두수를 제가 살짝 세봤는데 까먹었어요. <laughs> 오, 육, 칠, 팔, 구, 십, 열두 됩니다. 열두. 자, 라자가 금이고 열두나 되는 라자가 금. 포트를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가까이 보면 잎장이 딱 찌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생긴 아이 참 매력적인 아이죠. 요것도 꾸준히 인기 있는데 자, 금줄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빽빽하게 계속 나오고, 나오고 있는 라자가 금. 지금 포트가 십 센티미터 포, 십일 센티미터 포트인데 이렇게 포트를 넘어갑니다. 요 라자가 금 군생은 이만 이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자, 요 아이는 이브금입니다. 이브금. 자, 사이즈가 엄청 크죠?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 이렇게 엄청 사이즈 크게 이렇게 앉혀져 있는데요. 지금 이브금이 두 수만 어, 넷, 다섯, 오두, 요 밑에 아까 육두, 육두로 보입니다. 자, 이브금도 얼굴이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자, 금기도 금줄도 이렇게 예쁘게 다 올라와 있어요. 자, 너무나 예쁘게 생긴 이브금. 이렇게 금줄 너무 예쁘게 은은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브금이고요. 자, 위에서 보시면 요런 사이즈입니다. 너무 예뻐요. 얼굴 자체가. 자, 전체적으로 사이즈도 크고 두수도 엄청나게 많고. 자, 요 이브금은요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브금이 마지막이 아니었고 얘가 마지막이네요. 자, 요 아이는 쉐라라는 아이입니다. 쉐라. 자, 요 아이는 지금 팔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자, 요 아이도 완전 군생입니다. 쉐라도 얼굴이 참 예쁘죠? 쪼막쪼막하게 생긴 아이인데 보세요. 두수가 몇 두냐면 이 작은 포트 안에 삼, 사, 오, 육 두, 육 두로 앉혀져 있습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죠? 자, 이게 무슨 색이죠? 보라? 자, 어두운 보라? 자, 요런 컬러로 잎장 모양도 이렇게 보시면 되게 특이하게 예뻐요. 쪼막쪼막하게 생긴 게, 어머, 여기, 어머, 애기 애기 있었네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쉐라고요. 금액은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쉐라 진짜 예뻐요. 자, 여기 마지막 쉐라였습니다. 어, 오늘은 따끈따끈한 아이들, 갓 내려온 아이들 어, 풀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필요하신 아이들 있으시면, 마음에 드신 아이들 있으시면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아이들은 뽑아서 식물만 보내드립니다. 정말 분갈이가 많은 시기고 지금 다육이도 많이 <laughs> 사시고 계시죠? 자, 저 역시 마찬가지인데 지금 분갈이 한다고 보실 텐데 화분 영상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육이 영상들도 올라가니까 보시고, 자, 가격들도 너무너무 착합니다. 저희 매니아님께서 내주신 아이들도 그거 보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